안녕하세요. 세포언니의 행복한가의 대표 한재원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부부싸움의 이유 top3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결혼을 막 했을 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신혼 시절에 아이가 없을 때 정말 싸울 일이 없었던 것 같아요. 성격 차이라는 게 있기도 하지만 그래도 정말 싸우지 않고 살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고 나서 아이를 낳고 나니까 싸울 일이 늘어나는 거예요. 시댁을 가고 친정을 가고 하면서 우리가 우리 문제로는 많이 다투지 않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작 너와 내 문제로는 많이 싸우지 않는다는 거죠. 뭔 소리냐? 너와 나의 근본적인 것을 갖고 싸운다기보다는 자녀가 생기면 자녀 문제로 많은 부부싸움을 하게 됩니다. 부부싸움 원인 중에 1위를 자녀 문제로 들 수 있는데요. 물론 자녀가 없는 분들은 성격 차이로 싸운다고 얘기하시는데 그것도 어떤 거냐면 친구를 만났는데 친구 만나는 방식이 마음에 안 든다든가 이런 식으로 관계 속에 화를 내는 경우가 많은데 아이를 낳고 보면 상대방한테 집중됐던 마음이 아이한테 쏠리면서 아이를 우선시하는 것이 너무 당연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한테 집중되어 있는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둘이서 의견을 다투게 됩니다. 왜? 나한테 정말 소중한 무언가가 생겼기 때문에 서로 그것을 지키려고 하는 마음은 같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생각하는 아이를 지키는 방식의 차이가 크다 보니 자꾸 그 문제로 싸우게 됩니다. 제가 부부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남편이 아이 양육 교육 문제로 잔소리를 너무 해서 너무너무 힘들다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러면은 남편분들은 무슨 얘기를 많이 하냐면 제가 애하고 뭘 하고 있을 때 애 앞에서 저한테 화를 내는데 애 앞에서만큼은 나한테 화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애 앞에서 제 위신이 다 떨어지고 아빠로서의 어떤 존경을 받을 수 없는 상태가 돼버린다. 아빠 자리를 잃어버리는 기분이 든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이 문제에 있어서는 서로 양보를 하려고 하지 않아요. 왜? 너무 소중하니까. 하지만 여러분들이 간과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아이가 소중하다면 두 분이 사이가 좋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이는 안전한 세상에 살고 싶은데 두 분이 사이가 안 좋을 때 아이는 불안을 느끼고 전쟁이 일어난 것 같은 심각한 불안이 생긴다는 거죠. 그걸 모르고 서로 아이를 위한다는 이유로 아이 앞에서 아빠한테 소리 지르고 아이 앞에서 엄마한테 잔소리하고 이것이 도리어 아이들을 해친다는 생각은 하지 못한다는 거죠.
두 번째로는 어떤 문제로 많이 다투냐? 자녀가 있는 분들은 자녀 문제로 많이 다투고, 자녀가 없으신 분들의 경우나 아니면 자녀가 있더라도 두 번째 문제가 대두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녀를 키우기 위해서, 살아가기 위해서 가장 필수적인 요소, 돈이겠죠. 금전적인 문제로 싸움을 많이 하게 됩니다. 네가 버니 안 버니, 네가 많이 벌어오니 적게 벌어오니, 왜 나만 버니, 아니면은 돈에 대해서 어떤 투자를 잘못했을 때, 또는 시댁이나 친정에 몰래 돈을 들인 문제, 또 소비의 문제, 왜 그런 곳에 돈을 쓰니 안 쓰니, 이런 문제로 너무나 많이 싸움을 하게 됩니다. 그건 당연할 수밖에 없는 일인 것 같아요. 돈이라는 필수적인 요소는 생존과 곧 관계가 있거든요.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 필수적인 요소를 쉽게 생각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헤어지게 되더라도 너와 내가 헤어질 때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재산 분할이고, 첫 번째 얘기했던 자녀 문제이거든요. 재산 분할에 있어서도 나중에 헤어질 때 가장 크게 다투게 되는 부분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살면서도 그 문제 갖고 끊임없이 다툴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시댁, 친정 문제로 많이 싸우게 됩니다. 물론 시댁 문제가 훨씬 더 심각하죠. 그 이유는 우리나라 한국적인 문화인 것 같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사실은 친정 때문에, 장서 갈등 때문에 더 많이 문제가 크거든요. 왜냐면 거기는 명절이 있으면 여자 집에 가서 크리스마스 파티를 같이 하지 남자 집으로 가는 경우는 굉장히 극소수예요. 그러다 보니까 장서 갈등이 훨씬 심하고, 우리나라는 시집을 온다, 시집을 간다 이런 얘기가 있듯이 그 집에 귀신이 된다 이런 속담이 있잖아요. 시댁하고는 가족이 되고 친정에서는 떠난다는 의미로 많이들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많이 바뀌었다고 해도 이 사람을 데려왔다라는 의미, 너는 우리 집 귀신이야 이런 의미로 많은 부분을 강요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댁에 관련된 것은 예민하게 반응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한국적인 문화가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해야 돼 라는 선이 있다고 믿는 분들도 그 선 때문에 예민해지고 잘하면서도 피곤해하고, 아니면 그 선이 있기 때문에 나는 그 선을 지키고 싶지 않아 라는 태도 때문에 또 남편과의 관계가 문제가 생기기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시댁 문제에 예민해지는 부분, 이런 거를 거부하는 태도로 인해서, 그걸 강요하는 태도로 인해서 많은 부부싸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빼놓을 수 없는 명절 문제, 명절 스트레스 증후군이라는 병이 있을 정도로 우리나라는 시가 문화 또 명절 문화 때문에 많은 여성분들이 힘들어하고 있는 게 사실이고, 명절이 끝나면 가정법원이 인산인해를 <laughs> 이룰 정도로 이혼율이 올라간다고 하니 시댁의 문제가 얼마나 큰 부부싸움의 원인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부싸움을 할 때는 기본적으로 선을 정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싸웠을 때 우리가 아무리 큰 문제 갖고 싸워도 1시간을 넘기지 말자. 막 싸우게 되면 잠깐 텀을 갖자. 억양이 격해지거나 말을 하고 있다가도 우리가 싸운 지가 한 30분이 지났어. 그럼 여기서 잠깐 멈출 줄 아는 정도를 정해놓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선을 정해놓는 것이 중요하고요. 선을 넘지 않으려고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싸웠을 때 뭐 오늘 하루를 넘기지 마라 이런 얘기 때문에 또 오늘 화해해야 되니까 오늘 안에 얘기하자 그래서 싸우는데, 그게 아니라 서로 감정이 좀 잔잔해질 때까지는 이틀이고 3일이고 뭐 일주일을 넘어가지 않는 게 좋긴 하겠지만 이틀이고 3일 정도는 서로 대화를 피하고 서로 마음의 준비가 될 때까지는 마음 풀리는 게 느린 사람이 있잖아요. 느린 사람 템포에 맞추셔서 좀 늦게 서로 다 많이 풀렸을 때 다시 이야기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무조건 오늘 안에 끝장을 내야 되고 오늘 안에 답을 들어야 되고 막 이런 식의 행동 때문에 싸움이 더 격해지고 폭력으로 가고 경찰이 오고 이 정도 수준까지 가는 경우를 제가 상담에서 많이 사례를 봤기 때문에 당장 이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생각, 그 불안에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술을 먹는데 술만 먹으면 화를 내고 한다. 그거는 병이 있는 겁니다. 그거는 병적으로 치료가 받아야 되는 부분이고, 우리 한국에만 있는 울화병, 화병이 안에 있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술을 안 먹었을 때는 그거를 표출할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에 술의 뒤에 숨어서 그것에 자기의 내면적인 어떤 감정과 화를 풀어내는 건데, 그건 솔직히 우울증의 한 측면이라고 봐도 좋고, 그거는 치료를 저는 권해드리고 싶고, 그다음에 그냥 술을 안 먹으면 되지 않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울화병이 있는 상태에서 자기가 스트레스 푸는 방식이 그런 건데, 다른 쪽으로 내가 이걸 고치고 다른 쪽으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방향이 있다는 걸 알고 가야 되는데, 모르는 상태에서는 술만 끊으면 된다, 이런 방식으로는 그 사람의 화나 분노가 삭혀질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다른 방식으로 표출되겠죠. 그러니까 술을 먹고 화를 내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 내면에 있는 그 화가 없어지는 것을 중점으로 잡고 그걸 치료하기 위해 나아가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이 부부싸움 문제 어떤 걸로 가장 많이 다투냐, 내적으로 들여다보면 사실은 성격 차이도 있고 잠자리 문제도 심각하고 뭐 이런 것들 제가 들 수 있었는데, 제가 구체적으로 첫 번째 자녀, 두 번째 돈, 세 번째 시댁 문제를 들어드린 것은 한국적인 내가 아닌 타인의 문제로 또는 먹고 사는 문제로 많이 싸우게 되는 현실적인 문제를 제가 짚어드리게 된 거고요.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왜냐하면 두 사람이 결혼을 해서 내가 아닌 다른 문제로 계속 싸우게 된다는 거예요. 나나 상대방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이 덜해진다는 의미도 있다는 겁니다. 서로를 조금 더 소중하게 생각하셔서 싸우는 문제를 심각하게 들여다보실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목적이 함께 행복하기 위해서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점 좀 강조해드리면서 마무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